수봉이형.
응?
아니 오늘 이렇게 뭐 얼굴도 벌겋게 상기된 게 뭐 팔로워들한테 할 얘기 있어요?
아, 형 팔로워들한테 할 얘기 있잖아.
<laughs> 좀 해보세요. 시간 드릴 테니까.
요즘 코로나로 힘든데 팔로워들 얼굴 좀 피자고.
예. 어, 피자고. 아, 이 형 피자고 하는 거 보니까 설마 혹시
음. 아, 형 지금 피자 먹으러 왔잖아.
역시 예상을 벗어나지 않는 수봉이요.
응.
아니 근데 지금 피자도 하나도 없는데 뭘 피자를 드시겠다고 언제 시키려고 이걸 또.
아, 피자 주문하면 되잖아.
아, 오래 걸리잖아요.
아니, 아니야. 사장님, 여기 디아블로 피자 한 판이요.
디아블로 한참 걸리겠구만 또.
아니야.
아유.
예, 여기 디아블로 나왔습니다.
뭐 바로 나와요 이게 마치 주문한 것처럼.
아, 진짜, 어, 진짜 당황스럽네.
어, 근데 이게 진짜 맛있게 보이네요. 네.
얼굴도 피고, 어깨도 피고, 디아블로 피자.
네. 네.
좋구만, 좋구만, 좋구만.
형 주름살이나 좀.